유통업계의 NFT, 대체 불가능 토큰 발행 트렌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엔에프티를 일회성 광고용으로 발행하는 방식이 주로 사용됐다면 최근에는 엔에프티를 일종의 멤버십으로 활용하면서 고객 커뮤니티를 구축하려는 시도가 늘고 있습니다. 위조나 변조가 불가능해 고유성과 희소성을 갖춘 엔에프티의 특성을 멤버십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의 성장 잠재력도 유통업계의 NFT 발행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전 세계 NFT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 년 육백육십팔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백사십억 달러로 일 년간 이천 배가량 성장했습니다. 올해 시장 규모는 삼백오십억 달러, 약 오십육조 팔천억 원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스타벅스 본사는 폴리곤과 협력해 NFT 기반의 리워드 프로그램 스타벅스 오디세이를 연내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스타벅스 오디세이는 웹쓰리 기술로 구동되며 회원 및 스타벅스 파트너에게 디지털 수집 자산을 획득하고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게임 등 다양한 도전에 참여하면 엔에프티로 보상이 주어집니다. 많은 포인트를 획득한 회원은 가상 에스프레소 마티니 만들기 수업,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초대, 코스타리카 커피 농장 여행 등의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 스타벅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회원 대기자 신청을 받고 있으며 업계는 엠디를 모으는 등 충성도 높은 팬덤을 보유한 스타벅스가 엔에프티를 통해 새로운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엔에프티를 통해 커뮤니티 멤버십을 구축한 대표적인 유통업체는 롯데홈쇼핑과 신세계백화점입니다. 양사는 자체 캐릭터를 활용한 엔에프티를 발행하고 전용 홈페이지를 운영하며 세계관과 혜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롯데홈쇼핑은 지난달 자체 캐릭터 벨리곰, 아이피의 멤버십 혜택을 연계한 엔에프티를 발행해 완판을 기록했습니다. 벨리곰 엔에프티를 소지한 홀더들에게는 롯데월드 초대, 롯데호텔 할인, 라이브 커머스 혜택, 롯데 식음료 교환권 등의 혜택이 제공됩니다. 이외에도 서프라이즈, 슈퍼, 메가 등 벨리곰 엔에프티의 등급에 따라 각기 다른 혜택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신세계백화점도 자체 캐릭터 푸빌라를 앞세워 지난 유월 엔에프티를 발행했으며 완판 행렬을 기록했습니다. 신세계백화점 역시 홈페이지를 통해 푸빌라 엔에프티의 세계관과 혜택을 상세히 안내하고 있으며 NFT 소지자는 등급의 희귀도에 따라 각기 다른 혜택을 받게 됩니다. 업계 관계자는 NFT 사업에 진심인 업체들을 보면 소비자들이 몰입할 수 있을 만한 세계관을 세심하게 구축하고 엔에프티를 소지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오프라인에서 꾸준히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했다며 이런 혜택들이 lock-in 효과로 작용해 소비자들은 해당 브랜드의 충성 고객이 되며 멤버십 회원 간의 결속력도 생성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분야의 유통업체들이 NFT 마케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NFT 사업에 나선 국내 카페로는 탐앤탐스가 있습니다. 탐앤탐스는 지난 이십 일 NFT 마켓플레이스 탐스 NFT 마켓을 런칭했습니다. 탐스 NFT 마켓은 입문자들을 위한 가이드라인이 제공돼 블록체인 지식이 없는 소비자 NFT 제작부터 거래, 결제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도록 만든 플랫폼입니다.
지난해 일월 가상자산 탐탐코인을 발행한 바 있는 탐앤탐스는 앞서 갤러리 비아와의 파트너십을 체결하는 등 전문 예술기업들과 활발한 관계를 맺으면서 이번 탐스 NFT 마켓 플랫폼의 여러 작품들을 선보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탐앤탐스는 마켓언칭과 함께 미디어 콘텐츠 그룹 엠투이와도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탐앤탐스 관계자는 접근성이 뛰어난 탐스 NFT 마켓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은 브랜드 가치를 확장하고 글로벌 마켓에서도 어필할 수 있는 다양한 파트너십 체결로 서비스 저변을 넓히겠다고 말했습니다. 수면 전문 브랜드 시몬스 침대도 업계 최초로 엔에프티를 발행했습니다. 점 시몬스는 부원, 메이킴, 차인철 등 젊은 아티스트 삼 인과 함께 이천이십이 브랜드 캠페인 Oddly Satisfying 비디오 디지털 아트 엔에프티를 순차적으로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시몬스에 따르면 지난 십오일 첫 선을 보인 부원의 NFT 작품은 하루 만에 완판됐습니다. 롯데리아도 불고기 버거 출시 삼십 주년을 맞이해 롯데리아 천구백구십이 NFT 한정 판매에 나섰습니다. 지난 이십이일부터 롯데리아가 운영한 팝업 스토어 불고기 랩 구이이에 참여한 천구백구십이 년생 작가 삼십 명 중 여섯 명의 작품을 활용해 천구백구십이 개의 엔에프티를 제작했습니다. NFT 가격은 천구백구십이 원으로 설정됐으며 이십육 일 판매됩니다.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롯데리아의 불고기 버거 세트로 교환 가능한 시크릿 리워드 쿠폰도 함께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 판매하는 엔에프티와 별개로 롯데리아의 팝업 스토어 내부에 전시된 작품 앞에 큐알코드를 배치해 선착순 천이백 명에게 airdrop을 통해 엔에프티를 제공합니다. 오피니언 뉴스 김소라 기자입니다.